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자, 드디어 일칠일팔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이 저는 사 일차예요. 금요일날 시작돼서 어, 이제 드디어 평일 라이딩을 처음 하게 됐어요. 처음에, 처음에 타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준비운동이죠. 자, 준비운동인데 준비운동 중에 이렇게 자꾸 스트레치를 많이 해서 근육을 늘리는 것보다는 그냥 몸을 덮인다는 느낌으로 많이 해보세요. 어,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시즌방에서 열심히 걸어오는 거라든가 아니면 어, 좀 눈밭을 뛰어다닌다거나 그게 가장 좋기는 해요. 그리고 허벅지요. 아마 허벅지가 가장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은 여기에 이미 조금 걸었으니까 열이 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저는 근육을 약간만 늘려주는 방식을 써요. 어떻게 하냐면 무릎을 굽히고서 몸을 뒤로 제껴서 허벅지 근육을 쭉 늘려주는 거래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허벅지 앞에 근육이 늘어나게. 발을 뻗어서 방금 이 늘린 허벅지 앞쪽에 뒤쪽, 뒤쪽 허벅지를 쭉 늘려주는 거래요. 와, 길게요. 역시 한 육 초에서 십 초 정도. 마, 너무 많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자, 반대편도 쭉. 아이고, 다리야. 자, 일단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안 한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요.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멋지다, 멋지다.